혼자서? 저게 뭐지?
아이, 귀여워. 이게 뭐야, 혼자 아침을 먹으려고 그러...
아, 자취생이에요?
아니, 저거는, 저거, 저거, 어, 뭐.
아, 됐다.
뭐야, 저거?
사과를 어디 찍었어요, 지금? 저 뭐야?
잼이에요?
뭘 찍어 먹는 거예요? 에? 뭐야? 어, 표정 어머, 놀랐어. 어머, 웬일이야?
근데 뭐야?
이게 뭐야?
응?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건 이다네.
저게 뭐예요?
아.
아, 된장에 찍어 먹어, 사과를?
내가 떴던도 이거 아닌데.
아.
모두 일로 떠내보여. 나는 못 따.
아, 잘못 꺼낸 거야. 사과를 어디에 찍어 먹지?
응, 냄새가 또리다.
어머, 어머.
맞네.
<laughs>
맞네. 난동부터 애기가 못알지.
아, 아, 된장을 땅콩버터인 줄 알고?
어머, 웬일이야. 아니, 사과 땅콩버터 찍어 먹는 걸 이거 어떻게 알았대?
그렇지, 그렇지. 어우.
오.
난동 맛 맛있겠다.
아.
저게 요즘에 유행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과에 땅콩버터 발라 먹는 거.
아우, 잘 먹어.
어머, 웬일이야. 어머, 어머, 어머.
오.
진짜 잘 먹는다.
와, 먹방. 진짜 잘 먹어.
쟤, <laughs> 쟤 왜 저러고 있어?
뭐, 이거 못 끝나.
<laughs>
침은 살짝 나왔어.
어머, 쟤 좀 봐. 어머, 나 인형인 줄 알았어요.
와, 저렇게.
꼼짝을 안 해서.
아, 정지화면 아니고 저렇게 가만히 앉아서 기다려?
핸드부터 멀어서 별로 못 먹는다.
어머, 어머, 세상에 저렇게 가만히 있어.
망부성태.
<laughs>
어머, 어머나, 어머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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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는 맛도단이에요. 성당은 일곱 살. 음, 십 킬로야.
어른이네.
어머.
어머, 아기 때부터 있었어.
신생아 때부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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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세상에.
야, 거의 뭐 남매다.
소울메이트야. 아, 어머, 저러고 있어. 어머.
어머, 같이 누워있어. 어머, 세상에.
어머.
아니, 이게 가능해요? 강아지가?
난 우리 땅.
<laughs>
맛돈당 없어요.
어머.
저 말을 알아들을까?
아. <laughs>
이거요.
어머, 어머, 어머.
이거요.
어머, 어머, 어머.
아, 그러니까 너무 애기 발음이라 못 알아들어, 지금.
아. 도아도 약간 하영이과 같은데?
뒤로 오라니까 말을 안 듣네. 이거요.
<laughs>
이뚜네. 맛돈당이. 내 말 안 듣나.
뒷둥에?
빵.
빵.
어, 빵은 알아듣.
와, 그렇지.
어머, 어쩜 저런 강아지가 다 있어.
아. 오. 아이, 귀여워.
농구하다.
공부를 해요?
농구하다.
공부도 해요, 성탄이?
한다. 너 한다.
어우.
아니, 어떻게 저런 강아지가 있지?
일 분 머리로 아, 아.
<laughs>
아직 멧돼지도 아. 얘들아, 뭐해? 우리 말랑말랑 남 길어요. 길어요.
기다려.
어디
어, 알아듣는 단어가.
어머, 어머, 알아들었어.
어디
어, 얘들 너무 이쁘다.
어디요? 오늘 뚝 남이 떨어져.
어머, 어머.
짖는 걸 한 번도 못 봤어.
아니, 이게 가능해요? 강아지가?
어, 진짜 누가 보면 인형인 줄 알겠어.
아니, 진짜, 어머, 어머. 눈 깜빡여서 알았다, 와.
아니, 아침보다 다크서클이 많이 내려왔어요, 지금.
말랑말랑 길어요.
어머, 자, 존다, 존다.
그 봐, 피곤해 보이더라고.
어머, 웬일이야. 아니, 졸린데도 저렇게 꼿꼿하게 있어.
아, 진짜 개 졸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나 왜 가나?
어머, 자는 거 들켰어.
나 있다.
집중하래, 어머.
아이고, 어, 뭐 이런 개가 다 있어, 또. <laughs>
그러니까.
갑자기?
왜 또?
아끼리 농구 안 할래 나. 아끼리 농구 안 할래 나.
어머, 다리 꼬는 거 봐.
아끼리 농구 안 할래 나. 단단.
<laughs> 귀여워.
아, 헬루 대다.
어머, 어머.
헬루 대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머나.
너 안 되노.
어머, 웬일이야. 아니, 세 살짜리가 이거 안마의자하고.
응.
신났어, 신났어.
아, 나 피곤하다.
맞아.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제대로 즐기네.
야.
도아야, 네가 나보다 낫다. 어, 나도 그렇게 눈을 뒤집어 볼게.
어디 얼마다. 어디 얼마다.
아, 근데 이 집엔 어른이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나 혼자 산단데?
세대주 같아.
아빠 왜 이렇게 안 오노?
우리 말이 그 말이야.
뛰는이 못 뛰노.
아니, 그러니까요. 저희가 궁금한 거예요.
뭔데 저렇게 뛰어?
어?
아빠 왔다.
아니.
아니, 뭐야. 진짜 밖에서 들어왔어.
이제 들어오신 거예요, 그러면?
어머, 어머, 어깨 무슨 일이야.
어, 운동하시는 어깨인데.
어머.
집에 아무도 없어.
아니, 아빠 맞아? 삼촌 아니야?
어디 갔지?
어머나.
아, 몸도 좋은데 생긴 것도 잘생겼어. 짜증나.
어머. 어머, 뭐야?
어이구.
어머, 뭐야? 어머, 내아이의사생활 그래서 이런, 어머!
어이구. 아이고, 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어머.
아이고야. 자,
누가 여기 이렇게 슬로우를 걸었대.
다들 잘 아실 겁니다. 태백장사 출신이고요. 실력은 물론이고 조각 같은 외모로 씨름 붐을 일으킨 씨름계 다비드 박정우 선수입니다. 아, 잘생겼다. 아니, 삿바 좀 잡았나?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어릴 때는 씨름하면 어르신들이 보는 스포츠다 이런 생각이
와.
그래, 맞아요, 맞아요.
있었는데 채널을 돌리다 보니까 아니, 뭐야 이거.
예.
아.
너무, 너무 비주얼이 훈훈해진 거예요.
근데 이런 분들이 씨름을 <laughs> 해주시면은 보죠.
너무 감사하죠. 너무
아니, 그리고 아니,
아, 너무 재밌겠죠?
감사하죠.
씨름은 자연스럽게 탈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거 참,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렇게 옷을 입고 방송하는 건 처음이신 건가요? <laughs> 아,
아니요.
아니, 그러면
그러진 않아요? 네.
보통 나갈 때마다 다 벗기긴 해요.
왜? 아, 어딜 나가면, 어, 그럼 오늘도?
네. 아, 오늘 나가고.
아, 아,
아줌마! <laughs> 아니,
자중해!
아, 죄송합니다.
아줌마! 아들이 사 학년이라면서.
아차차, 아차차, 아차차.
이현이 자중해!
아차차, 아차차.
자중해.
오랜만에 진짜 입고 방송하시는 거죠?
아,
네, 그래서 편해요.
예, 그냥 벗는 게 더 편하신가요?
아, 유도하지 마!
아, 불편하죠. 불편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나도 벗는 게 편해.
꼭 입어주세요. 꼭꼭 입어주세요.
하지만 참잖아.
자중해! 자중해!
아, 아무래도 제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주말에만 가서 도아를 보다 보니까 이제 애가 진짜 쑥쑥 일주일만 봐도 쑥쑥 크는 게 이제 보이더라고요.
안녕. 우리 선생님 달라지요. 아빠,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냐.
좀 크는 모습이 좀 아쉽고 해서 도아가 이제 또 어떻게 크는지도 보고 싶고 해서 그렇게 출연하게 되었어요.
아우.
세상에.
집에 아무도 없노?
어, 일주일 만에 아빠가 왔어.
어디 갔지? 도아 어디 갔지?
어머, 어머. 어머, 숨었어, 귀여워.
저거, 저거 아는 척 해주면 안 돼.
갈 때마다 저렇게 해요. 아, 집에 아무도 없네. 다시 가야겠다, 그러면. 집에 아무도 없네. 다시 가야겠다, 그러면.
어머, 어머.
짜잔. 나지, 나지,
자기?
자기라고 불러?
네, 자기라고요.
나지.
어머나.
어?
어떡해, 웬일이야.
어머나.
너무 귀여워.
나지. 이거 내놨노.
어?
어머.
이거 내놨노.
왜 이렇게 뭐야? 왜 이렇게 뭐라고?
자, 이거 알아들으셨어요?
뭐라 그랬는데?
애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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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내 애비였지?
어, 왜 이렇게 에벤 너.
이거 알아?
아니, 아, 그게 아니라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너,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아, 누구시죠?
아, 애비, 애비.
아, 네가 내 애비였지?
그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사투리예요. 경상도 쪽 사투리인데 제가 대구, 대구 출신이거든요.
아, 아, 그거 아세요? 현희 씨는 아세요?
애비였노?
네, 이, 왜 이렇게 애변노 이러면 네, 말랐다고.
애비언노?
너무 어, 헬스케졌다.
야위였다고?
애비 언노가
어머나.
네, 너무 이렇게 애변노.
왜 이렇게 애변노?
네.
아, 아.
아니, 근데 아빠를 보고 야위였다라는 말을 하는 딸이 어딨어?
그러니까 아빠 보고.
그지?
평소에 이제 장모님이 저한테 항상 운동하고 오면은 헬스케지니까 아유 왜 이래 애변노 왜 이래 애변노
아유, 박서방, 와 이래 애비언노.
거봐, 애들이 다 보고 들어.
이제 보고
나지? 이거 때렸노.
와.
아빠 왜 이렇게 애변냐고?
귀여워.
아빠 운동하고 왔으니까. 도아는 일주일 동안 엄마랑 뭐 했어?
눈에서 꿀 뚝뚝 떨어지는 거 봐, 아빠 눈에서.
아니, 얼마나 예쁘겠어요.
도아한테 뭐 하는지 말해줘.
아빠 너무 힘들어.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어가지고 좀 애볐다.
씨름 선수도 다이어트를 해요?
네, 씨름 선수 이제 체급이 있다 보니까.
그 개체 그걸 맞춰야
네.
아.
되니까.
하나도 좀 힘들어.
음,
아무나.
땀불, 땀불, 땀불,
어떡해, 너무 사랑해.
잘 있었어요?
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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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불.
잘 있었어요?
허벅지에서 뛰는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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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응?
아빠 올 때 맞췄다.
어?
너 빵 꼈지 방금? <laughs> 빵꾸 긴데 냄새 한번 맡아보자.
<laughs> 귀여워.
아, 뛰다 보면 그럴 수 있어요. 네.
히히히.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아우 똥 냄새야. 아우 똥 냄새야.
저기, 이거 봐봐. 자기 놀랬어. 왜?
자기래.
어머나, 자기래. 나 미쳐버리겠네.
어머, 어머, 어머.
뭐 있지?
뭘 꺼내나 봐.
사탕이다.
어?
어머, 뭐야? 이 친구 뭐지?
어머, 어머, 어머.
세 살짜리 맞아?
어머나, 어머나, 나 저런 거 받아보고 싶다.
어? 그게 뭐야? 아빠 선물이야?
어, 웬일이야.
자기.
너무 귀엽다.
히히히.
자기 밥 먹었어?
응.
아직 안 먹었어.
응.
빨리 씻고 맛있는 거 해줄까?
<laughs>
아, 귀여워.
일단 씻고 밥 좀 해줄게, 알았지?
밥전? 아이고, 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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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뭘. 아이, 집이니까.
아니, 또 훑어, 또 훑어.
그게 아니라
어머, 뭐야?
아유, 예, 예, 그래요.
난 제작진이 화장실에 거치를 다는 것 자체가 예이 다 다보니.
진짜!
야, 나랑 촬영할 때 왜 안 달어? <laughs> 나랑도 이제 화장실 거치 달어.
더러운 꼴 볼까봐 그러지, <laughs> 화장실에 살면.
나도 거치 달아줘 이제. 나도.
아이고, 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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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뭘.
난 우리 집에 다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그러게 말이야.
지금 처음 봐요. 내 아이의 사생활 진짜
그러네, 저도 그러네.
어휴.
어.
통틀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어머.
아이고야. 자.
아니, 집이니까. 편안하게.
아니, 근데 끝이에요, 그게? 아니, 근데 끝이에요, 그게? 아니, 거치해놓고 너무 짧다.
우리 자중합시다.
아, 이현이. 아.
아, 귀여워.
오늘 얼굴이 너무 빨개.
어머, 웬일이야. 어머, 어머, 어머.
이러잖아. 아빠 안 예쁘다 했었던데.
어?
갑자기?
도아야.
너무 안 믿어준다.
왜, 왜?
너 어딨지?
놀랐어.
어머, 자기가 꾸미고 나왔어?
어머나, 뭐야.
아니, 뭐 이런 친구가 다 있지?
구두까지 신었어?
어머, 웬일이야!
너무 귀여워.
이쁜 공주님이잖아.
아이고, 이뻐.
여기 있어?
왜?
어머나.
음, 여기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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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 나 오빠, 음, 여기 있어.
어머나.
어머, 어머, 어머.
나, 나 오빠,
어머, 오빠 손 완전히 쉴 때, 어머.
여기 있어.
뭐라고?
나 오빠는 안 여기 있어.
오빠도 완전 시.
눈배리다!
눈벨인데, 눈벨인데.
아빠 여기 손이 안 닿는데 이거 로션 좀 발라주면 안 돼?
안 된다. 아빠 내게 왜 이럴 때 너잖아.
응, 도아가 좀 도와줘.
왜?
오.
딱 내야.
딱 대라.
손 안 닿았었는데 도아가 도와주니까 너무 좋다. 어, 그렇게 톡톡톡 두드려도 된다.
어머, 저 고사리 손으로 로션 발라주는 거 봐.
자, 조금 더 발라라.
저런 거 별거 아닌데 부탁하는 맛이 또 있다?
아유, 요만한 손바닥으로 찹찹거리는
네, 맞아요.
내기 내락대 없대.
게.
내렸다.
아빠, 아까 로션 발라줘서 고마워.
응.
아이고 이뻐라.
나 일어나나.
엄마가 계셨어요, <laughs> 집에.
아빠 왔더니 나야.
엄마가 아직 잤던 거야?
누나야.
네, 주중에는 이제 와이프가 혼자 독박 육아를 하다 보니까 주중엔 제가 다 독박으로 하고 싶어서 잘하고 냅두고.
육아를 하니까, 어. 와.
아니, 그렇게 치면은 그러면 또 아버님은 결국은 쉬는 날이 하루도 없는 거잖아요.
그러게.
그러네. 주중에는
저는 근데 이게 쉬는 거예요. 이게. 저는 근데 이게 쉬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이제 힐링하고, 여기서 이제 힐링하고 가서 아, 여기서 이제 힐링하고 가서 또 운동 열심히 하고 이게.
어 세상에.
주말에 아이만 데리고 장인 장모님 댁에 간다고요?
네, 그 이제 한 번은 주중에 많이 이제 육아 스트레스가 많이 올라가 있다 싶으면은 제가 데리고 딴 데 그냥 일박
처가댁에?
아예 그냥 나가주는구나.
이일로, 네, 일박 이일로 나가서.
와, 아내 입장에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맞아요, 맞아요.
어, 왔어? 일찍 왔네.
마누라랑 딸내미 보고 싶어서 빨리 왔지, 빨리 왔지.
아, 그래?
아, 그게 끝이에요?
그랬구나.
뭐야, 아빠 밥 해줄게. 조금만 놀고 있어, 엄마랑.
엄마, 눈 다리도 있어봐.
응.
아직은 안 된다.
아.
어, 눈 또 떨어졌다.
어, 안마의자.
안마의자.
어디가 안자야?
음, 안다는 여기야.
어, 안.
와, 귀여워.
아, 귀여워.
암.
안,
애기야, 그냥.
암.
안,
아,
아직 발음이 잘 안 돼요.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이거 읽어볼까요? 냉장고.
냉당두, 두당이야, 냉당두.
냉장.
<laughs>
듣고 있나?
자, 그럼 여기 이거 뾰족한 거 여기는?
나대, 나대,
가세?
가세.
아, 가세.
모서리.
나대.
나대.
그 가, 가색.
아, 귀여워.
또 어디 있더라?
또 어디 있더라?
몽다, 몽다리, 몽다리. 이게 몽다리야.
봉다리. 예.
또 어디 있더라, 널따다.
또 찾아봐라.
어, 찾았다.
뭐, 뭘 찾아?
탔다.
빼닥이야.
빼다지가 뭐지?
빼닥이야.
빼다지가 뭐야?
빼다지?
빼다지?
야!
빼다지가 뭐지?
빼다지.
다지?
이거 빼닥이야.
이 중에 빼다지가 있다고?
있어요.
자, 가만 있어봐.
빼다지가 있어요.
보자, 보자.
어디 빼다지가 있어요?
빼다지가 뭘까?
이거 빼닥이야.
서랍.
아!
서랍.
빼다지라고?
아니다, 이거 빼닥이다.
빼다지가. 뭐야, 그런 말 어디서 배웠어? 이거 서랍이야, 서랍.
아니다, 빼닥이 너또 있잖아. 아니다, 빼닥이 너또 있잖아.
어디 빼, 서랍.
아니다.
어이다.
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 다시 해봐라. 그럼 도아가 읽어봐라.
빼닥이.
빼다지? 귀여워. 빼.
너무 귀여워. 어떡해.
서.
똥배.
농배.
<laughs> 엄마, 나 똥 마려워.
얼른 화장실 가.
갑자기 사과
너무 많이 맞아서 그렇나?
어, 사과를.
먹어가지고 효과가 바, 바로 오네.
나, 난 멍도 났다, 어때?
변소를 해.
변소?
변소라고?
변소 갔다 와.
와.
나는 나 물이 많아서.
아. 아니, 뭐 이런 친구가 다 있지?
까꿍. 일단은 나 물이 많.
아,
아, 삼촌 안 봐.
도아야.
안 봐.
어?
근데 너 변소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
할머니, 너, 너도 떴더라.
할머니가 자주 썼다고.
아 진짜?
너 그거 다 듣고 있었어?
이야.
응.
도아야, 그럼 멸치똥이라도 좀 따줄래? 우리 같이 먹을 만큼만 좀
에?
애기한테
따줘.
좋은 생각이야.
멸치똥 따라고요?
아이고.
아니, 저 앉은 거 봐.
아이고, 아이고.
아니, 저 앉은 자세.
딱 할머니가, 딱 할머니가 저렇게 앉아서 따세요.
어, 앉은 자세가. <laughs>
이봐.
어머!
똥.
어머!
어머나!
그리고 먹어.
네, 저렇게 먹는 거 엄청 좋아해요.
도도하네.
어머! 그럼 주말에는 그 육아와 더불어서 요리도 다 맡아서 하시는 거예요?
네.
헉,
아이고.
이야.
세상에.
와. 어머, 어머.
오.
대박.
아하. 아, 이게 밥전이에요?
네.
채소하고 밥하고 해서.
아, 맛있겠다. 오.
이야.
아니, 오늘 뭐 무슨 그 이미지 떡상하러 나오셨어요? 아니, 아니,
아, 죄송해요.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예.
잘생겼는데 몸도 좋은데 요리까지 이렇게 잘해버리시면 저희 같은 아빠들은.
아니, 지금 닭곰탕까지 끓이신 거, 와.
아, 닭곰탕을.
자, 아침 완성됐습니다. 자, 아빠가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만들었습니다. 빨리 오세요.
아이고.
야.
세상에, 세상에.
잘 먹겠습니다. 얌얌.
얌얌.
냠냠.
나, 내 안에 낫또를 올라다 버렸어요.
어머, 애기가 낫또를 먹어?
그래서
어, 진짜 낫또네?
어머, 낫또를 저기 올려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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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그걸 그렇게 먹는다고?
진짜 잘 먹는다.
와, 먹방.
낫또를 진짜 좋아해요.
어머나.
애기 때부터.
이야.
진짜 잘 먹어.
맛도 찍어 먹어?
아, 진짜 잘 먹어.
이야.
맛이 어때?
떼도 너도 떼도 너도
도아 말로는 제 와이프가 해주는 것보다 제가 주말에 해주는 게 더 맛있다고.
아. 아, 진짜. 그래서 더 잘 먹는구나.
고맙다, 고맙다. 많이 물어. 완전 진-
저렇게 맛있게 먹어주면 얼마나
아니, 아니, 잠깐만.
아빠는 저렇게 먹.
살맛이 나.
밥전에 저기 레시피 좀 알려주세요. 나 밥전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 처음 봐. 야, 나 또.
헉!
우와.
진짜로?
어머, 어머.
낫또 놔주세요.
이야.
더 먹을 사람.
나!
저요. 저요.
싶은 사람.
손 더 높이 드는 사람한테 주세요.
오.
다시 더 먹고 싶은 사람. 더 먹고 싶은 사람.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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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높이 들라고. 아!
그러면은 둘 중에 눈 더 큰 사람한테 줄게.
눈 감고 있다가
눈 감고 있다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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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시작.
아, 둘이 똑같아.
시작.
<laughs>
콧구멍도 커졌어.
지금 아빠가 좀 더 큰 것 같아. 잠깐만 보자.
어머나, 어머.
좀 더 큰 것 같아. 잠깐만 보자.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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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닮았어.
아, 지금.
아, <laughs> 어떡해.
어머, 어떡해.
귀여워.
아, 너무 좋아. 진짜 좋아.
숨 넘어가, 숨 넘어가.
음, 너네 너무 징그러워. 징그럽다, 맞지?
아, 아.
이거 다 먹을 수 있다고?
아, 아, 응.
그럼 너가 가져가서 먹어.
그래, 좋아. 좋아, 내가 다 만들어서 됐다.
아.
아니, 먹방이 거의 하정우 씨급인데?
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턱, 턱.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여워.
귀여워, 얼마나 귀여워.
아이고, 이뻐.
따뜻, 따뜻다.
<laughs>
따뜻하다.
아니, 눈이 살짝 뒤집어지는데?
따뜻하다. 모두 모두 따뜻한다야?
따뜻하다.
따뜻하다.
무슨 표정이야?
<laughs>